문을 다 만들어놨단가?
장흥 정남기 예, 우리 예, 친구의 예, 지금 주, 주택에 왔습니다. 수국 보세요. 이 수국. 야, 대단하죠? 예. 어허, 철쭉에 이 수국이 이렇게 멋있네요. 예. 여기 집이 이렇게 우아하게 저렇게 잘 지어졌습니다.
메시가 아니라 모가라니까.
뭐가라고?
아, 이 분재 짱이네, 짱, 짱.
아니 모가난 것도 몰라?
분재 짱이네.
저거 참 옆집이 정해.
와, 이 분재 구경 좀 하세요.
이거 봐봐.
우와, 이 분재 좀 보세요.
이거 봐봐.
아, 저기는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.
아, 이거, 이거 유럽 장미를.
야, 이 친구는 이런 걸 아주 좋아해 가지고, 예, 이 분재 좀 보세요.
예술 감각이 참 뛰어나.
예.
그 바위가
저기 얼마나 무거운.
바위가 있으면 우리가 있잖아.
이게, 아, 멋있습니다.
여기도 정말 한 이 톤 넘게.
바위, 어디서 이렇게 좋은 바위가 나왔어? 이 바위 좀 보세요. 바위에, 예.
있었네 이렇게 가, 가, 가꾼이라고.
여기가 지금, 예, 카페 차, 차 마시는 곳이고, 예, 저기가 지금 안양으로 빠진데 사자산 뒤에 안개가 저렇게 지금 자욱해 있습니다.
요, 요 늘린데 여기 늘리는 거고 막 이렇게. 어. 요, 요 밑에도
여러분 보세요. 안개가 이렇게 자욱한 이곳에, 예, 이렇게 아름다운 집이 잘 지어져 있습니다.
여기도 자네네 싹싹 세우고
아, 이 바위를 아주 비싸고 좋은 바위를 이렇게 준비해 놨네요.
요 위로는 저 위로는 유실수요.
예, 예, 여러분 저 건너편은 우드랜드 가는 길입니다.
아, 그래? 올라오면 땀을 죽겠어.
예, 지금 연구소가 있고요. 예, 여기가 한방병원 겸, 예, 한의, 예, 의학, 의,
얘 요거 봐봐. 줄 알아?
이렇게 다니면서 이것도 복숭아 나무 같은데?
의, 의과들, 예, 행사들이 있는 곳이죠.
대복숭아인가?
예,
봐봐.
예, 좋은 나무를 이렇게 심어놨네요.
어이, 복숭아냐 매실이고.
텃밭 해놓은 거 봐봐.
예.
예? 텃밭.
진짜 그런데
어, 저 블루베리도 싹
와,
가지 가지나무에다
있고, 어?
텃밭 좀 보세요.
상추에다가
다 있어.
텃밭도 좋은 아주 정남기 선수.
토마토, 뭐, 다 있어.
자, 저 친구들 한번 봐보세요. 멋있습니다.
예.
예. 오늘 김상몽 선수가 빠졌네요. 예, 아하. 예, 저 꽃에, 꽃, 꽃, 꽃.
어, 블루베리.
예.
저기는 블루베리. 저 블루베리잖아, 나무.
블루베리 나무에, 예, 케일에다가,
나중에 요 소나무 잘 갖고.
어디가? 저, 저 나무가 블루베리지, 저거.
예, 저거.
저거.
큰 큰.